안녕하세요, 신동명입니다. 오늘은 음 제가 얼마 전에 박훈tv 실시간 방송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 일반인 주먹을 피할 수 있는지 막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많은 질문을 하더라고요. 오늘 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. 저는 보여요. 좀 피해지더라고요. 예전에 음 제가 싸운 건 아니고 뭐 시비가 걸린 거죠. 아, 제가 또 얼굴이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, 선하게 생겼잖아요. 좀 선하잖아요. 얼굴이 선하고 뭐 몸집도 이렇게 크지도 않아서 좀 시비가 잘 걸리더라고요. 그때도 항상 그랬어요. 그때도 뭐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그냥 뭐 왜 갈구냐. 그래서 저는 항상 제 운동선수들은, 특히 복싱 선수들은 교육을 받아요. 항상 싸우면 안 된다. 주먹이 무기라서 벌을 더 크게 받는다고. 그래서 저는 항상 뭐 사과를 먼저 해요. 항상 와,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안 쳐다봤어요. 근데, 근데 그때는 좀 과하더라고요. 아, 그때도 이제 좀 죄송하다 했는데도 뭐 기분이 나빴는지 갑자기 이제 뺨 치려고 딱 하더라고요. 스윙을 이렇게 딱. 일반인들은 우리 복싱처럼 뭐 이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나온단 말이야, 주먹이. 이렇게 싸대기를 날릴 때 누가 이렇게 때려. 우리는 이렇게 보여요. 우리 복싱 선수들은 다 보인단 말이야. 그냥 좀 쑥 뒤로 빠졌죠. 이렇게 쑥 슬로우 모션처럼 이렇게 지나가더라고, 이렇게. 그러고 나서 뭐 이제 사람들이 말려서 뭐 크게 싸우지는 않았지만, 제가 지금 복싱을 십칠 년 동안 하고 있단 말이죠. 복싱만 해왔어요, 복싱만. 뭐 오늘, 오늘도 그렇고 매일같이 선수들이랑 주먹을 날리고 맞고 피하는 연습을 하는데 당연히 보이죠. 우리는 몸을 본단 말이에요. 상대방 주먹을 보는 게 아니라 모션들 크게 날라오기 때문에 다 보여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, 그러면 일반인들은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막아야 되냐. 그래서 날라오면 이렇게 딱 들면 돼, 팔만 딱. 그러니까 웬만하면 일반인들이 좀 덩치 큰 사람들 무서우니까 이렇게 쫀단 말이에요. 이렇게 스윙을 하면은 그냥 자신 있게 딱 손만 들어줘. 이렇게 손만 들면 이렇게 딱 걸리기 때문에 안 맞아.
그럼 직선으로 나오면 어떡해요?
어떻게 직선으로 어떻게. 아, 이렇게 주먹이 날라오면은 이거는 복서야, 복서. 이거는 못 피해. 그냥 도망가야 돼요, 도망가. 이래서 복싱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거리 감각도 알고 그런 이제 상대방 모션 이런 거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기 방어에 참 좋죠. 제가 지금 남촌동에 남촌 복싱클럽, 남촌동에 복싱장은 여기밖에 없어요. 혹시 가깝거나 올 수 있는 분들 오시면은 제가 십칠 년차 복싱 선수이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어요. 복싱을 배우고 절대 싸우면 안 돼요. 싸움은 나쁜 거니까 절대 싸우지 마시고 복싱 한번 배워보세요. 자, 오늘 여기까지.